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일입니다. 자, 오늘 저희 단타반입니다. 최강 단타반이고요. 자, 여기는 대기 사인이 나갑니다. 예, 대기 사인이 나가는데 바로 이런 식으로 대기 동구 바이오 제약 이런 식으로 사인이 나가고 바로 회원님들이 시장가 매수 바로 때려버립니다. 단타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강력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여기는요, 보이스톡을 합니다. 보이스톡. 예, 보이스톡이 뭐냐면 실시간으로 바로 delay 하나도 없이 말로써 전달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아주 안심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이 단타반, 최강 단타반인데요. 자, 보이스톡으로 바로 해드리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에, 할 수가 있고, 어, 매수 매도를 다 같이 알려드립니다. 자, 단타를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고민하실 필요가 없어요. 바로바로 알려드립니다. 바로바로 수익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에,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이게 바로 단타반의 요점 사항이에요. 어, 바로바로 이런 식으로 이분은 뭐 한 방에 사십삼만 원 먹었네요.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최강 단타반 강력 추천드립니다. 대기 사인을 드리니까 너무너무 편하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또 제가 추천드리는 행복방입니다. 행복방. 자, 여기서도 오늘 딱 한 종목 나갔죠. 바로 뭐가 나갔습니까, 여러분들? 오늘 상한가 같은 거. 엘에스에코에너지. 시원시원하게 갔습니다. 엘에스에코에너지. 자, 여기서도 종목이 나가요. 자, 여기서도 오늘 어, 제가 오늘 너무 바빠가지고 딱 한 종목 나갔어요. 엘에스에코에너지. 바로 여러분들이 어, 수익이 날 수 있게끔 오늘 제가 진짜 너무 바빴는데 바로 이런 식으로 바로 추천이 나갑니다. 예, 추천이 나가기 때문에 요것만 잘 보고 따라 하셔도 수익이 계속해서 두 배, 세 배, 네 배 나옵니다. 나오기 때문에 어, 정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위너스TV 믿고 들어오시면 종목 한 개, 두 개밖에 안 해요. 예, 많이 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한 개, 두 개 딱 해가지고 정확하게 딱 쏘아드리니까 그거 그대로 딱 들어가시면 어, 깔끔하게 수익 보실 수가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오늘 엘에스에코에너지 상한가 나왔다는 거 알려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 정말 믿고 따라 하셔야 수익이 나옵니다. 예, 정말 믿고 따라 하시면 훨씬 더 많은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이분은 어, 손이 좀 크신 분이에요.
예, 바로 LS에코에너지 수익 크게 나왔네요. 예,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여러분들 어, 단타 같이 하실 분들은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돼요. 공일공 오칠오칠 구오사이로 절실하다, 예, 절실하다 문자 보내주시고요. 어, 제가 어, 단타방 그리고 행복방 나이트방 초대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어, 저를 믿고 따라오시면 충분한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혼자 하면 무조건 틀린다, 이 말씀 드리고요. 어, 나이트반 단타반 저희 최강 어, 종가반 직장인반 있으니까 믿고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